구독해주세요.
임플란트 도대체 왜 빠지는 거예요?
임플란트를 크게 구성을 살펴보면 뼈 안에 들어가 있는 임플란트 본체, 그리고 상부에 올라가는 이제 상부 보철물이 있습니다. 상부 보철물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 중간에 기둥이 하나 들어가고 기둥을 전체적으로 씌우는 크라운 부분이 들어가게 됩니다. 중간 기둥과 크라운이 있을 때 크라운하고 중간 기둥하고 이제 접착제, 저희가 세멘이라고 하는데 세멘으로 붙여져 있는데 그 세멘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탕후루 같은 거 먹다가 끈적인 거 먹다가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. 그럴 때는 치과 오셔서 다시 이제 붙여만 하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임플란트랑 중간에 기둥하고 조여주는 나사가 있는데, 나사가 풀리게 되면 임플란트와 중간 기둥이 흔들리거나 뭐 많이 풀릴 경우 이렇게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고요. 나사 풀린 경우는 보통 씹는 게 인접치아의 움직임 동요도가 이 임플란트의 상부 보철물에 미세한 동요를 주고 그 진동으로 나사가 풀린다는 이론이 있습니다. 보통 논문에 찾아보면 평균 3.4회 정도 풀린다고 합니다. 어쨌든 이렇든 저렇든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아예 임플란트가 빠지는 게 문제가 될 거고, 흔들리는 때 잘못 씹으시면은 이 임플란트도 그렇고 뼈 안에 있는 임플란트 본체도 그렇고 중간 기둥도 잘못하면 변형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럴 때는 바로 치과 오셔서 조치를 받으셔야 됩니다.
임플란트가 빠졌을 경우 대처 방법 알려주세요.
임플란트가 빠졌다는 거는 <laughs> 우선은 빠지거나 흔들림이 느껴지신다거나 그러면 치과에 바로 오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. 뭔가 하려고 하시다 보면은 다시 집어넣으려고 아니면은 뭐 억지로 뺀다든지 이러시지 마시고, 왜냐하면 그럴 때 변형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변형이 되면은 상부보철물을 재제작해야 될 가능성이 아주 많아서 가능하면 그런 일이 발생할 때는 그냥 그 상태로 바로 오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. <laughs> 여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해주세요.